우리 그리움에 날개 있다면 상념의 방랑자 되리다. 이내 마음 다하도록 사랑한다면 슬픔과 이별뿐이네. 이내 온정 다하도록 사랑한다면 진실과 믿음뿐이네. 내가 말없는 방랑자라면 이 세상에 돌이 되겠어. 내가 님 찾는 떠돌이라면 이 세상 끝까지 가겠어. 이 세상에 깊은 꿈 있으니 가득한 사랑에 눈 내리고 우리 사랑의 노래 있다면 아름다운 산 찾으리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이내 마음 다하도록 사랑한다면 슬픔과 이별뿐이네. 이내 온정 다하도록 사랑한다면 진실과 믿음뿐이네. 내가 말없는 방랑자라면 이 세상에 돌이 되겠어. 내가 님 찾는 떠돌이라면 이 세상 끝까지 가겠어. 내가 말없는 방랑자라면 이 세상에 돌이 되겠어. 내가 님 찾는 떠돌이라면 이 세상 끝까지 가겠어. 내가 말없는 방랑자라면 이 세상에 돌이 되겠어. 내가 님 찾는 떠돌이라면 이 세상 끝까지 가겠어. 내가 말없는 방랑자라면 이 세상에 돌이 되겠어. 내가 님 찾는 떠돌이라면 이 세상 끝까지 가겠어. 이 세상 끝까지 가겠어. 이 세상 끝까지 가겠어.
이어서 내가 김학래, 임철우 씨의 노래였습니다. 공육칠팔 최동근 씨의 신청곡이었고요. 칠칠오육 번으로요 사진도 보내주셨는데 엊그제 딸이 콜롬비아 어학연수를 갔는데요. 공항에서 택시를 탔더니 기사님이 구십삼 점 구 라디오를 들으시더래요. 이 콜롬비아에서 말이죠. 어, 그랬더니 엄마가 늘 듣던 방송이니까 반가워했는데 들어보니까 스페인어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순간 외국에 온 거를 실감했대요. <laughs> 사진 찍어서 보내주셨네요. 따님께서 구십삼 점 구. 어, 콜롬비아에도 구십삼 점 구 라디오 채널이 있네요. 오늘 알게 됐습니다. 따님 이름이 혜교. 아, 우리 혜교씨, 혜교양 건강하고 알찬 연수 잘 보내고 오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 반가운 마음 사진 찍어서 사진 보내주셨어요. 엄마한테. 엄마는 또 가요 속으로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이정희 씨는 군부대 안에서 청소 일을 하고 있는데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결국 병원에 가서 수액 맞고 왔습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더워도 잘 이겨왔는데 이번 더위에는 저 역시도 몸이 지쳤나 봐요. 이정희 씨의 건강이 좀 염려되는데요. 많이 지치셨을 수도 있죠. 그리고 많이 덥기도 했었고요. 휴식 취하시면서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이정희 씨 시원한 커피 한잔 하세요. 커피 쿠폰 보내드립니다. 김수경 씨는 일찍 퇴근하는 날이라 뭐 할까 고민했는데 땀 흘리고 청소하고 거실 바닥에 누워서 바캉스 들어요. 박승화의 가요 속으로 그야말로 바캉스죠. 가끔은 소파나 의자보다 차가운 거실 바닥에 누워있는 것도 시원해요. 편안한 자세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남원진 씨의 신청곡이에요. 남궁옥분 나의 사랑 그대 곁으로.
흘러가는 하얀 구름과 삼아서 한없는 그리움을 지우리라. 나의 마음 깊은 곳에 꺼지지 않는 작은 불꽃 피우리라. 땅거미 짙어가는 저녁 노을에 떠오는 그대 환상이 주리라. 내님 떠난 외로운 길 서러운 길에
이내 몸 밝히리라. 하늘가에 피어나는 무지개 따라 지나버린 그 시절 돌아가고파. 어디선가 들려오는 그대 목소리 살며시 손짓하며 나를 부르네. 나의 마음 꿈길 따라 찾아가리라. 나의 사랑 그대 곁으로. 흘러가는 하얀 구름 밭을 삼아서 한없는 그리움을 지우리라. 나의 마음 깊은 곳에 꺼지지 않는 작은 불꽃 피우리라. 땅거미 짙어가는 저녁 무렵에 떠오른 그대 환상이 주리라. 내림 떠난 외로운 길 서러운 길에 이내 몸 밝히리라. 하늘가에.